점수 잡는
Hackers.
Posture.
Posture, posture 아니죠? Posture, 자세입니다. 자, 내가 몸을 탁 어떻게 둘지, 어깨를 펼지, 손을 어디에 둘지, 이걸 자세라 그러죠. 자세나 태도, 예, 동사로도 쓸 수가 있죠. 자, 봐봐요. 놓는 모습이죠. 내 몸을 놓는 모습이에요. 꾸부정, 여러분 지금 모니터 이렇게 보고 있지. 그럼 여러분 거북목 된다? 선생님은 하도 이러고 있어가지고 목이 C자 목이래요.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. 허리 딱 펴고, 그죠? 의자 당겨 앉아, 얼른 지금. 당겨 앉아가지고 등받이 딱 붙이고 이렇게, 이렇게 앉아 있어요. 안 그러면 또 졸리고 막 그렇죠? 자, 이 posture를 좋게 하기 위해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대로 해보면 좋겠다. 자세가 posture. 자, 예문에서 볼까요? 수능에서 적절한 자세, proper posture, 또 올바른 자세, 그것은 첫 단계이다. 뭐에? Healthy computer use, 건강한 컴퓨터 사용에. 이러고 하지 말라는 거지. 그죠? 뭐 이러고 휴대폰 하지 말라는 거지. 딱 목 펴야 돼. 응? 좋습니다. Good posture. 좋아요.